잘 놓는다요.
야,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손발이 척척 맞네요.
예.
어?
몇 년을 해왔다고, 예.
예. 진짜 손발이 뭐 척척 맞네. 예?
돈도 많이 벌어가고 애들 공부시키고 결혼시키고 뭐 그래 사는 거예요.
예. 예. 아.
아침에 나가지고 이때 잡으기라 통발 한 300개 때렸어요.
많이 잡았다, 그지? 예, 예, 예. 오, 어머니 선수네요. 이거,
해삼 알.
예, 예. 해삼 좀 몸에 좋은 거 아닙니까? 아버지 소주 한잔 하려고, 예.
오늘 한 소주도 한잔 하고 오늘 뭐 고생도 했는데 가서 한잔 해야 될까요?
<laughs> 예, 예. 예, 아이고, 고생보다 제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. 아따, 힘 좋다, 이놈 봐라. 버덕버덕한다. 예, 예. 쏟아지는 폭우와 싸우느라 몸은 힘들지만 풍성한 수확이 있어 보람찹니다.
오늘 그래도 고기를 많이 잡아서 기분도 좋고 <laughs> 회로 떠가 먹으면 맛있을 것입니다. 저 위에 우리 집이거든요. 저기 우리 집도 좋고. 예.
빈영배, 아버님 집이네요.
예. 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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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에차. 아이고.
아이고 뭐 저는 이리 삽니다 우리는.
우와, 어이구, 누르네.
<laughs> 예. 뭐 이리 삽니다 우리는.
촌이 아닌데, 얘는 보니까네. 어머니, 아버지 두 분만 여기 계시네.
예.
어?
아들 다 나가고 둘이서.
어이구, 대골 같은 집을 참.
네. 네, 요 고기 잡아오면 해 떠드릴게요.
그러랍니까?
예.
갓 잡은 생선으로 먹는 회, 말해 뭐합니까? 어부 안에 45년 경력의 회설기, 기술 나옵니다, 어머니.
그 이제 내만 부지런하면 얼마든지 뭐 날마다 먹을 수 있지. 해는. 해는 먹으면 얼굴이 막 번질번질하고 한 일주일 그 영양이 있고 몸에 영양이 있고.
회 드시니까 피부가 좋아졌어요?
피부가 좋지. 그러는 뭐 막 늙어서 막 쪼글쪼글쪼글 해가 시킨데 뭐 사심으로 먹게 막 얼굴이 번질번질하네 지금. 내가 지금. 아이고 맛있겠다. 이래갖고 한번 먹자.
아, 입맛 당기는 볼락 노래미 회, 고생 끝에 드디어 맛을 봅니다.
아이고 맛있겠다. 오늘 잘 먹겠네. 아이고 금방 잡아온 거 금방 잡아온 사심 떠갔다.
예, 예.
아이고 맛있게 잡수세요.
이거 아까로 다 잡은 거 아닙니까?
예.
이야, 싱싱하다. 이렇게 자글 그러네.
예, 잡숴봅시다.
요리 이래갖고 딱 이 회를 딱 두 개 얹어갖고
예. 예. 아, 요거를 두 개 얹어갖고,
이래 이제 된장 있죠.
노래가지고.
맛을 한번 봅시다.
입안 가득 퍼지는 남해의 맛. 맛있다. 사실사철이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
맛있다 진짜.
맛있다. 쫄깃쫄깃하다. 해삼도 잡숴봅시다.
우리가 비는 쫄딱 맞았지만 고생 끝에 잡아놓은 게 더 맛있네요.
<laughs> 오늘 그래도 예, 오늘 그래도 운이 있어갖고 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.
일반적으로 확실히 어복이 있지.
예, 예.
요왕신들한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.
그렇어요. <laughs>
좀 주라고.